자, 안녕하십니까. 저번 시간에는 셀트리온 형제를 가지고 설명드렸던 부분이고요. 어, 지금 시간 lg이노텍 하나만 하고 오늘은 마칠게요. 자, lg이노텍의 주가가 오늘 개파랑 양봉 나왔습니다. 그죠? 음, 낙폭과 대 개파랑 양봉. 요거는 뭐 뉴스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굉장히 간단해요. 간단하게 에, 수익 내는 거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어요. 많이 빠졌고 뭐 잡는 기준이 있거든요. 이건 쫄 건 아니고 간, 요렇게 제가 하나 그냥 힌트 드릴게. 아예 까놓고 여기 한번, 중심 한번, 그 다음에 심리적인 가격대 십만 원 무너질 때 한번, 딱 두 번만 잡아요. 딱 두 번만. 그리고 음, 최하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났을 때 매도하고 나오시면 됩니다. 단기적으로. 이거는 고점하고 저점하고 반등, 기본적인 반등을 계산하는 방식이 있어요. 아는 사람들 다 합니다. 초짜들이 몰라서 그런 거지. 이건 제가 봤을 때는 거저먹지 않나 싶습니다. 근데 이제 추세는 이미 죽은 거고요. 반등만 노리는 거예요, 반등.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. 여기서는 급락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뭐 일주일 정도면, 어, 일주일 정도면 충분히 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그런 자리. 굉장히 좋은 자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다 잡는 기준이 있거든요. 괜히 쓸 때 그냥 근거 없이 얘기하는 소리 아니에요. 나중에 한번 보세요. 일주일 있다가. 어? 일주일 있다가, 어, 제가 얘기하는 대로 여기서 잡혀, 잡힌다 그러면은, 음, 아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살 때는 두 번 나눠서 사시는 게 맞는 겁니다. 자, 요거는 이렇게 참고로 보시면 되고, 어, 그 다음에 셀트리온 형제들 잘 보시라는 거, 어, 많이 눌러놨습니다. 겁먹을 건 아니고 뭐 그냥 하시면 되는 자리. 뭐 이 자세한 건 얘기 못해요. 기법 전수반은 다 해드리지만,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것들 제가 다 문자로 다 정확하게 리딩 해드려요. 문자로 아주 칼같이. 문자로 해봐 이십 원 밖에 안 돼요. 그냥 한 주먹 먹고 나면 그냥 다 뽑고도 남습니다. 그죠? 매수가 단일가로 정확히 다 잡아드려요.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 한번 오시면 되고, 전수반도 한번 가입도 한번 해보시면 얘네들을 왜 여기서 잡아야 되는지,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그런 거 잡는 법까지도 모두 싹 알려드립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관심 있는 분 그렇게 하시면 되고, lg이노텍은 물러설 게 아니라 매수로 대응해야 되는 자리다. 이렇게 간단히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.